어, 피해주고? 어, 피해주고? 어, 피해주고. <laughs> 이게 뭐야? 자, 오늘도 역시 핵은 적당히, 팀은 정상인. 요렇게 만났으면 좋겠다. 가자. 뚫어줘. 음, 그렇지. 천천히 그냥 거리를 좀 둬야. 미쳤니? 저거 살리거든? 살리라고 내가 둘 것 같아? 어? 내가 둘 것 같냐고. 나 지금 여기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우리 팀 따라갈게요. 위험하다 이러면. 뭐야 쟤네. <laughs> 한 번에 죽었어. 빨리 와. 얘네랑 같이 갈게요. 그렇지. 어? 예? 왜 거기 계세요? 야, 거기 있으면 내가 쏠 수밖에 없어. 먹었지? 그렇지. 일로 와봐. 다 잡았네. 그렇지. 아, 뭐 먹으시게? 어, 먹어보시든가. 못 먹었죠? 우리가 먹었죠? 됐어, 끝났어. 이러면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 여기 온다. 죽여버려 그냥. 어? 들고 있잖아 손에. 분홍팀 우리가 너무 죽이는 것 같다 근데. 응, 죽여버려 그냥. 어? <laughs> 소짜리 하지 마세요. 저거 왜 해 저거. 자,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소짜리야 그냥. 너 일로와 씨. 아이고, 소짜리 한 번 더 죽겠는데 이러면? 소짜리 어딨냐? 살리러 오겠지 뭐. 안 오나? 여기 있네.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이 자식아. 어. 너 미안한데 그렇게 현란하게 움직여봐야 샷건 앞에서 장사 없다. 수고. 아야야야야야 미안해. 오케이, 줄 없나? 줄 있지. 수고요. 분홍팀 많이 화났네. <laughs> 사실 한 번 전멸해도 일 등 되거든요. 그러니까 재밌는 놀이 하러 가자. 자, 봐. 킬 먹으러 가자. 보라팀이 지금 일 등이네. 네, 변수 한번 줘야겠다.
변수. 여게 변수야. 여게 변수야, 여게. 어? 그렇지. 이것도 우리가 먹어. 어, 이것도 우리가 먹어요. 아, 제발. 아씨. 오, 보라, 빨간 팀 먹었네?
For our contestants.
가자. 금고 바로 앞에 있죠. 이거 바로 앞으로 갈 필요가 없어요.
That's our first elimination. Our contestants clearly mean business today.
이렇게 해주고. 뻥. 뻥. 거기 지뢰예요. <laughs> 아, 개, 개웃기네.
Now you should key to a
아, 지뢰, 지뢰 개맛있네. 아, 지뢰 역시 잘 깔아놨어. 어? 근데 결과적으로는 보라팀이 가져가긴 했는데 이쪽 열로 올지 상상도 못할 거야. 혼나야지. 아, 장전 안 해놨네. 혼나야지 그래도. 놔봐. 아, 평타를 괜히 쳤다. 아, 평타 괜히 쳤네. 야, 근데 너네 이씨, 내가 뒤에서 한 명 잡는 사이에 너네 둘 다 죽는 거 뭐야?
Percentage of their cash total.
어? 친구들 조금 실망이야. 아, 야, 죽지 좀 마봐. 나이스? 저기요. 어, 어디에요?
See whether any contestants go after a team wipe here. In our tournament matches, a team wipe results in a loss of cold hard cash.
뭐야, 우리 못 먹었어? 빨리 먹어! 제발 잡아줘. 제발 잡아줘. 진짜 한번 해줘. 한 번만 해줘. 아니 진짜. 아, 그리고 여기 숨었냐 어떻게. 야, 씨. 아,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어떻게 내려왔는데 아무도 없더라. 한놈 잡았고. 그렇지. 잡았고. 상대 한 명 남았고 우리 두 명 남았고. 상대 한 명 남았고 우리 두 명 남았고. 우리 우리 두 명 느낌이 안 좋은데? 어? 됐고. 됐고. 먹어. 제발 먹어. 이럴 때 이씨.
어, 뭐야 이거? 어? 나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뭐야 이거? 어, 개, 개버그 뭐야 개버그. 오, 나 안으로, 안으로 들어갔어. 어, 뭐야? 어, 이거 뭐야? 예? 오, 씨, 뭐야? 어, 이거 계속 들어가지는데? 어, 피해주고, 어, 피해주고, 어, 피해주고. <laughs> 이게 뭐야? 쏙! 어, 피해주고. <laughs>
Time to shake things up a bit with an event.
숨어있자.
Prepare for even more mayhem.
가만히 있어볼까 한번? 가만히 있으면 못 때리는 거 아니야, 그치?
Amps up the damage in the arena.
뭐야 이거? 얘 살리지 않을까 이거? 봐봐 봐봐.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laughs> 나 모른다. 쏙! 피해주고. 아, 까비. <laughs> 와, 뭐냐 이 개버그? 어? 아, 애초에 지금 이 구조물이 없는 판정인가봐. 안 되네. 봐봐 봐봐. 이게 이상해. 봐봐. 그러니까 이 구조물이 부서진 판정인 것 같은데 느낌상. 봐봐. 올라가지지 않을걸? 이거 봐, 이거 떨어지잖아. 근데 이거 막아줘. 터쳐볼까 진짜? 이거 뚫리잖아. 봐봐. 어? 그럼 잠깐만 실험 한번 해볼까? 어? 안되네. 이건 또? 총알은 막아주는데 바주카포 같은 거는 안 막아주나봐. 뭐냐 이거? 개버그? 빨갛고 긴 거 감사드리고. 어, 전판에 똑같은 위치잖아. 어, 전판이랑 똑같이 우리 하면 바로 죽네. 어? 전판에도 저 모습 봤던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First elimination of the match.
전판이랑은 다르네. 음. 아, 싸우지 마. 아, 망했다. 어? 어, 뭐야? 어, 벽버그 또 벽버그야? 방금 뚫리지 않았어 방금? 어, 뭐야 이거? 아, 뭐야 버그 갑자기 이 판 뭐야? 아니 어떻게 여기서 태어나냐 이거. 아, 얘 또 뭐야 진짜. 이씨. 제발 맛있게 먹을래요. 아, 이씨. 솔직히 못 이겨야 되는 판이 맞거든. 근데 이기자. 양심 없이 가자. 그렇지? 오 초 끝났죠? 이러면 먹었죠 우리가. 아, 다행이다. 도망쳐. 아, 나이스. 와, 씨. 마지막 거 먹으면 이기는 거야 그냥. 어? 잠깐만. 일단 열어봐. 아, 어디지? 설마 거점 쪽에서 막고 있나? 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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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이씨. 저기 있잖아 대놓고. 아, 뭐하는 거야 진짜. 위험하다고 몇 핑을 찍어도 안 듣는다니까.
Than my
아, 제발 진짜 씨. 하... 탈락. 까비. 야, 근데 싹 다 플레네 우리가. 싹 다 플래티넘이었구나. 근데 킬대시 왜. 아니야, 괜찮아. 잘했어.